오늘 황금손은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을 통해 화제가 된 가수입니다.
네, 가수 박민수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비타민 비타민수 박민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얼마 전에 첫 싱글 앨범 발매하셨죠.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드립니다. 네, 음악으로 기쁨을 드리려고 올 한 해 열심히 노래했는데요. 지난달 세상의 아버지들에게 바친 노래 울 아버지를 발매를 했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셔서 말 나온 김에 한 소절 불러봐도 될까요?
네, 그럼요.
아유, 그럼요. 네.
울아버지 울아버지 불러봐도 대답 없는 보고 싶은 우리 아버지. 네.
와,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남다른 애향심으로 서천군의 아들로 불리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트롯 경연 당시 타이틀이 또 서천의 아들이었고 서천분들의 응원이 정말 큰 힘이 되었기에 감사한 마음으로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자 서천군의 고향사랑 기부금도 전달하였고 서천시장 화재 피해 지원을 위해서 저희 팬분들과 함께 성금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네, 그런 활동들 하다 보면 보람을 느끼는 순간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범죄 예방 홍보 영상에 출연한 걸 보시고 많은 분들께서 안전하고 건강한 나라를 위해 애써야겠다고 말씀을 해주셨을 때 굉장히 뿌듯했고요. 또 어릴 때부터 부모님한테 선한 영향력을 많이 끼치라고 이렇게 배워서 앞으로도 가수로서 힘을 보태면서 좋은 모습 열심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각 9시 49분 38초 지나고 있습니다.
네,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황금손의 버튼을 눌러주세요.
오늘을 열심히 살아낸 성실한 분들께 행운이 가면 좋겠습니다.
공이 나오는 순서와 관계없이 번호만 맞으면 당첨입니다. 추첨을 시작합니다. 자, 1150회 로또 추첨 시작됐습니다. 첫 번째 행운의 숫자는 45번.
이어서 두 번째 숫자는 무엇이 나올까요? 18번입니다.
자, 계속해서 세 번째 볼 뽑았습니다. 39번.
다음 네 번째 숫자입니다. 네, 35번 나왔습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 행운의 번호입니다. 9번.
여섯 번째 번호는요. 8번이네요.
자, 2등 보너스 볼도 추첨해야죠. 25번입니다.
네, 제 1150회 로또 당첨 번호입니다. 45번, 18번, 39번, 35번, 9번, 8번, 그리고 2등 보너스 볼은 25번입니다. 네, 지금까지 가수 박민수님과 함께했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